안녕하세요. 그린빌 가족 여러분. 오늘 화요일 아침, 오늘도 이렇게 매일 한 말씀과 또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모든 분들에게 오늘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그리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고 또한 선하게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많이 발견하고 또 경험할 수 있는 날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자, 오늘 저희는 사무엘상 10장 우리 1절에서 8절의 말씀으로 함께 오늘 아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10장 우리 1절에서 8절의 말씀. 이에 사무엘이 기름병을 가져다가 사울의 머리에 붓고 입맞추며 이르되 여호와께서 네게 기름을 부으사 그의 기업의 지도자로 삼지 아니하셨느냐. 네가 오늘 나를 떠나가다가 베냐민 경계 셀사에 있는 라헬의 묘실 곁에서 두 사람을 만나리니 그들이 네게 이르기를 네가 찾으러 갔던 암나귀들을 찾은지라. 네 아버지가 암나귀들의 염려는 놓았으나 너희로 말미암아 걱정하여 이르되 내 아들을 위하여 어찌하리요 하더라 할 것이라. 네가 거기서 더 나아가서 다볼 상수리 나무에 이르면 거기서 하나님을 뵈오려고 베델로 올라가는 세 사람을 만나리니 한 사람은 염소 새끼 셋을 이끌었고 한 사람은 떡 세 덩이를 가졌고 한 사람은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가진 자라. 그들이 네게 문안하고 떡 두 덩이를 주겠고 너는 그의 손에서 받으리라. 그 후에 네가 하나님의 산에 이르리니 그곳에는 블레셋 사람들의 영문이 있느니라. 네가 그리로 가서 그 성읍으로 들어갈 때에 선지자의 무리가 산당에서부터 비파와 소고와 저와 수금을 앞세우고 예언하며 내려오는 것을 만날 것이요. 네게는 여호와의 영이 크게 임하리니 너도 그들과 함께 예언을 하고 변하여 새 사람이 되리라. 이 징조가 네게 임하거든 너는 기회를 따라 행하라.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너는 나보다 앞서 길갈로 내려가라. 내가 네게로 내려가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리니 내가 네게 가서 네가 행할 것을 가르칠 때까지 7일 동안 기다리라. 아멘. 네, 우리 인생을 여행에 이렇게 종종 비유합니다. 여행을 할 때 보면 이런 날씨 저런 날씨 이렇게 만나게 됩니다. 또 구부러진 길도 만나고 반듯한 길도 만나고 또 이 사람 저 사람 여러 사람들을 만나기도 합니다. 또 어떤 때는 길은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기도 하고 또 반대로 올라가는 길도 만나게 됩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어떤 때는 행복하고 또 어떨 때는 불행한 것 같고 또 어떤 때는 기쁘고 어떤 때는 슬프고 어떤 때는 절망으로 떨어지기도 하지만 또 어떤 때는 환희의 기쁨으로 들어가기도 합니다. 중요한 것은 모든 것이 다 영원하지 않고 결국에는 다 지나갑니다. 우리 영적으로 좀 생각해 보면 우리에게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기쁨을 알 수 있는 것이고 또 힘든 일이 있기 때문에 소망을 품고 기도하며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러한 과정들을 통해서 더 깊이 하나님을 알아가게 되고 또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게 되는 것입니다. 최근에 우리 이렇게 살펴보고 있는 사울이 왕이 되는 과정이 꼭 그러합니다. 사울은 암나귀를 잃은 것 때문에 아주 갖은 고생을 하다가 한 번도 본 적도 없는 사무엘을 만나게 되었고 또 극진한 대접을 받았습니다. 또한 이 만남 때문에 사울은 사무엘에게서 기름 부음을 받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준비하신 첫 번째 왕이 된 것입니다. 기름 부음을 받고 이게 뭔가 이렇게 어리둥절해하는 사울에게 사무엘은 그에게 확신을 주기 위하여 앞으로 세 가지의 일이 사울에게 일어날 것을 예언합니다. 첫 번째, 두 사람을 라헬의 묘실 곁에서 만나게 되는데 그들이 너희 아버지가 암나귀를 찾았다고 말하면서, 근데 아버지가 암나귀 걱정보다는 아들이 더 걱정된다 이렇게 이야기할 것이다. 두 번째, 다볼 상수리 근처에 가면 세 사람을 만나게 될 것인데 각각 염소 새끼 셋, 떡 세 덩이, 그리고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들고 있을 것인데 그들이 너에게 인사하고 떡 두 덩이를 줄 것이다. 그것을 받아라. 마지막 세 번째, 하나님의 산에 이르렀을 때 선지자의 무리가 산당에서 비파와 소고와 저와 수금을 앞세우고 예언을 하면서 내려오는 것을 만나게 될 것이다. 그때 너도 여호와의 영이 임하여서 그들과 함께 예언을 하고 변하여 새 사람이 될 것이다. 이렇게 세 가지 이렇게 우연을 가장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사울이 직접 경험하면서 자신이 왕이 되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음을 아주 분명하게 알기를 원했습니다.
암나귀를 찾기 위해서 처음 길을 나섰을 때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지 사울은 전혀 알지를 못했습니다. 그러나 전혀 예상치 못한 곳에서 사무엘을 만났고 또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사무엘이 예언했던 이 세 가지, 이 일들이 실제로 벌어질 확률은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세 가지 예언에 등장하는 사람들을 사울은 전혀 알지도 못했습니다. 우리 역시 전혀 알 수도 없고 또 예상할 수도 없는 일들이 수없이 일어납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정말로 믿는다면 그 모든 만남과 사건들이 결국에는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어가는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선하신 손길임을 고백하게 됩니다. 모든 것이 다 이렇게 우연으로만 가득 차 있다면, 알 수 없는 막막함으로 우리의 인생이 가득하다면 우리는 불안해할 수밖에 없습니다. 두려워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선하신 손길을 믿는 사람은 다릅니다. 지금 당장 나는 아무것도 알지 못하지만 좋으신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다듬어 가고 계시고 책임져 주실 것을 믿기 때문에 그래서 담대하게 그 길을 걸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의 신비이고 또한 힘이고 능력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루 무슨 일이 일어날지 우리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내팽개치거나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마치 숨은 그림 찾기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여러 사인들을 우리의 삶 곳곳에 배치해 놓으셨습니다. 그것들을 하나하나 찾아가면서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또한 선한 인도하심으로 인하여서 담대한 믿음의 한 걸음을 걸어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잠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선하신 하나님, 우리의 인생은 참 알 수 없는 것들로 가득 차 있지만 우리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시고 좋으신 분이고 또 나를 고귀하게 다루시는 좋으신 분입니다. 그 하나님 의지하여서 이 불안한 하루하루의 삶들이 하나님을 향한 담대한 믿음으로 꽉 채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